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갔을 때에 눈을 들어서 보니 어떤 사람이 손에 칼을 빼들고 자기 앞에 서 있었다. 여호수아가 그에게 다가가서 물었다. 너는 우리 편이냐 우리의 원수 편이냐? 그가 대답하였다. 아니다. 나는 주님의 군사령관으로 여기에 왔다. 그러자 여호수아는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한 다음에 그에게 물었다. 사령관님께서 이 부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렵니까? 주님의 군대 사령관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의 발에서 신을 벗어라. 여호수아가 그대로 하였다. 아멘. 민수기 이십이 장에 보면 이름이 비슷한 두 사람이 나오는데 한 사람은 발람이고 한 사람은 발락입니다. 발람은 예언자이고 발락은 모압의 왕입니다. 모압은 원래 소돔과 고모라에서 살아난 롯, 롯의 두 딸이 있었는데 큰 딸의 후손이 바로 모압 족속입니다. 사실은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모압은 늘 이스라엘과 적대적 관계에 있었습니다. 이 모압의 왕 발락이 예언자 발람에게 요청을 합니다. 돈은 달라는 대로 다 줄 테니까 이스라엘에게 저주를 해주어라. 저주의 예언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언해달라. 이 요청을 받은 예언자 발람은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나중에는 결국 모압 왕을, 왕으로부터 온 부하들과 함께 왕을 만나러 이제 길을 떠납니다. 모압 왕을 만나러 가는 길에 주인인 그 예언자 발람을 등에 태우고 가는 그 나귀가 평소에는 안 하던 짓을 합니다. 담벽, 좁은 담벽을, 좌우 담벽을 가로질러 가다가 벽 가까이에 너무 바짝 붙어서 가는 바람에 주인의 발이 벽에 긁히게 된 거죠. 다치게 된 거죠. 벽에 다리가 쓸린 겁니다. 나귀가 그렇게 행동을 하더니 조금 얼마 안 가서는 좁은 길에서 그냥 나귀가 주저앉아 버리는 겁니다. 예언자 발람이 주인이 화가 나서 나귀를 막대기로 세 차례 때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나귀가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말하는 당나귀. 많은 애니메이션의 영감이 사실은 여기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귀의 말문을 틔워주셨는데 나귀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주인님에게 대했던 적이 있었습니까? 그랬더니 주인이 말하는 거죠. 너는 나를 놀림감으로 여기느냐? 지금 몇 번이나 네가 나를 벽에 부딪히게 하고 그리고 주저앉았는데 내가 칼을 갖고, 갖고 있었더라면 이 자리에서 너를 죽였을 것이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이렇게 열어주셔서 보지 못하던 것을 보게 되었는데 나귀가 본 것을 발람도 그제서야 보게 되는 겁니다. 천사가 골목 끝에서 이 예언자 발람을 죽이려고 칼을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이스라엘과 모압 사이에서 모압으로 향하여 가던 이 발람 예언자를 사실은 하나님의 천사가 그 길 끝에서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천사를 본 나귀가 주인의 죽음을 막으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예언자 발람은 이스라엘 편이냐 모압의 편이냐를 선택해야 했을 때에 그는 모압을 선택했고 그 모압의 편이 되려고 향하던 길이 자칫 잘못했으면, 조금만 늦었으면 죽음으로 향하는 길이 될 뻔하였던 것입니다. 누구의 편에 속해 살아가느냐가 사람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나는 살아오면서 나는 누구에게 혹은 무엇에 속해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이 어디에 누군가의 어떤 집단에 속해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가장 먼저 자기 출신에 속해서 살아가죠. 어딘가 고향인지에 따라서 동양의 사람들에게 속해서 살아갑니다. 같은 동양의 사람들은 대부분 같은 편을 이룹니다. 또 어디 학교를 졸업했는지 같은 학교 동문들끼리 주로 같은 편을 이룹니다. 또 같은 교회에서 우리가 속해서 살아갑니다. 제가 이렇게 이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오면서 보면 큰 교회, 알만한 교회, 대형 교회 다니는 사람은 어느 교회 다니냐고 물으면 대부분 그분들은 교회 이름을 말하는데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데 작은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냥 동네 작은 교회 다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좋은 의미든지 혹은 나쁜 의미든지 어찌했든지 간에 사람들은 무엇인가에 속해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기가 속한 그 그룹은 자기 편, 내 편입니다. 내가 속하지 않은 그룹은 내 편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침 기도의 본문이 예레미야서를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예레미야가 지난 이제 이번 오늘까지 마무리가 되는데, 예레미야가 토요일 일요일 마무리가 안 돼서 제가 월화까지는 이어질, 이어서 마무리를 하고 시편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 예레미야에서에도 보면 그 당시의 상황에서도 네 편 내 편이 있었어요. 남유다 왕국의 그 마지막 멸망 직전의 왕들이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 마지막 세 왕인데, 이 왕들이 끝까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왕의 대규모 공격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저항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바벨론이 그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이었는데 왜 바벨론과에게 저항, 어, 항복하지 않고 어, 끝까지 저항했던가? 그들은 바벨론과 맞설 수 있는 강대국 이집트 편에 늘 속해 있었습니다. 바벨론은 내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집트와 그와 연합한 족속들이 이스라엘의 편, 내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늘 그들은 네 편이 되어줄 수가 없다, 그렇게 반복해서 말을 했어도 이스라엘은 내 편인 이집트가 곧 도와줄 것이라고 하는 일말의 기대감으로 바벨론에게 끝까지 대항했던 것이죠. 그래서 반바벨론 진영에 속해 있던 주변의 족속들과 함께 남유다 왕국도 결국 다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네 편, 내 편 싸움은 신약에서도 발견됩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크리스찬이 할례를 받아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로 사람들이 네 편, 내 편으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크리스찬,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에게도 할례는 꼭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과 크리스찬에게는 할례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안디옥 교회 사이에서 교회 안에 네 편, 내 편으로 갈라졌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사도들이 결국 나중에 이 문제에 대해서 할례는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 분명히 입장을 밝혔지만, 그 이후에도 오랫동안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에서는 이 할례에 대한 입장차가 존재해왔던 것이죠. 사람들은 내가 서 있는 입장에 따라서 저 사람이 내 편인가, 저 사람이 남의 편인가를 늘 따져봅니다. 그 사람이 내 편이면 친절하게 대해서 표정도 밝고 편의도 봐주고 실수에도 좀 눈 감아줍니다. 그런데 내 편이 아니면 얼굴이 굳어지죠. 인정사정 봐주지 않습니다. 조금만 실수해도 눈을 부릅뜨고 따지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내 편에 대해서는 대단히 우호적이지만 상대편에 대해서는 대단히 사무적이고 때로 적대적이 됩니다. 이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흔한 방식인 거죠. 이것이 교회 안에서도 빈번히 일어나는 일이기도 합니다.
코로나 때 경기도에 있는 한 교회에서, 제가 지역을 말씀 안 드리고 싶어요. 네, 별로 좋은 일은 아니어서. 경기도에 있는 한 교회에서 목회하시던 목사님이 코로나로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교회 새로운 목사님이 이제 담임 목사님으로 청빙돼서 부임을 해 가셨는데, 절차를 받아서 전체 교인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서 이제 목사님이 거기 교회를 목회를 하러 가셨는데 예배를 드리러 딱 갔더니 기존 교회 성도님들 중에서 한 십여 명이 교회 이 층에서 검은색 마스크를 쓰고 반대 시위를 하는 거예요. 왜 이전에 계시던 목사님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셨는데 새로 오신 목사님이 그에 대해서 사과도 없이 그냥 오셨다는 겁니다. 새로 오신 목사님이 예전의 목사님과 같은 편이라는 거예요. 교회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은 다 이분을 받기로 해서 오셨는데 십여 명의 성도님들이 새로 오신 목사님들은 돌아가신 목사님과 한편이어서 새로운 목사님을 받아들일 수 없다 친믹 시위를 하면서 이 층에서 검은색 마스크를 쓰고 예배 내내 째려보면서 있다는 거예요. 제가 제사, 자세한 내막은 알고 싶지도 않고 알 필요도 없지만 네 편, 내 편으로 갈라져 있는 오늘 이 시대의 현실이 그대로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네 편, 내 편으로 가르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갔을 때에 눈을 들어서 보니 어떤 사람이 손에 칼을 빼들고 자기 앞에 서 있었다. 늘 평상, 저 거기까지만요. 늘 평상시에도 네 편, 내 편으로 따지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지금 앞에 손에 칼을 빼들고 있는 사람이 서 있다. 여호수아의 이런 질문은 당연해 보입니다. 그 다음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에게 다가가서 물었다. 너는 우리 편이냐 우리의 원수 편이냐? 아군이냐 적군이냐 이렇게 묻는 거죠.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군대에서 아군과 적군을 식별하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낮에는 그래도 복장으로 보면 국군 복장을 하면 국군이고 적군 복장을 하면 적군이라고 쉽게 식별이 되지만 야간의 전방에서 캄캄한 상황에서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사람이 누군가가 나타나면 시커먼 존재가 등장하는 이거 심각한 상황입니다. 전방에는 총기의 탄약이 다 장착돼 있어요. 언제든지 발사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 앞에 나타난 사람이 아군이 아니라 적군이라면 지금 저 사람이 당장 나를 겨누어 쏠 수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죽게 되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적군이라면 내가 죽기 전에 빨리 내가 먼저 총을 쏴야 돼요.
그러니까 잠깐의 일, 이 초 사이에 아군인지 적군인지 식별을 해야 되는 거죠. 이때 사용하는 것이 암구호입니다. 암구호 기억하시나요? 군대 다녀오신 분? 암구호가 매일 바뀌어요. 그날마다 암구호가 정해서 내려옵니다. 오늘의 암구호는 가령 여름이라는 질문의 답은 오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정해서 내려옵니다. 무언가 알지 못하는 물체가, 사람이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그때 빨리 엎드려서 이걸 묻는 거죠. 여름! 하고 물었을 때에 답변이 가을이라고 하면 이거는 적군인 거예요. 오이가 아닌 다른 대답이 나왔거나 대답이 없거나 세 번 물어서 대답이 틀리거나 없으면 어떻게 해요? 바로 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쏴. 왜냐? 안 그러면 내가 죽으니까. 너는 우리 편이냐? 우리의 원수 편이냐? 여호수아가 칼을 들고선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십사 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대답하였다. 아니다. 나는 주님의 군사령관으로 여기에 왔다. 그러자 여호수아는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한 다음에 그에게 물었다. 사령관님께서 이 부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렵니까? 여호수아의 물음에 칼을 든 사람이 말하는 거죠. 아니다. 나는 아군과 아군도 아니고 적군도 아니다. 나는 주님의, 여기서 주님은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와 있는데 주님으로 표현됐습니다. 하나, 하나님 여호와의 군, 군대 사령관으로 여기에 왔다. 하나님의 군대 사령관으로 여기에 왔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요, 아군이냐 적군이냐를 물을 때, 따질 때 아군이 아니라면 두 가지 시도가 들어옵니다. 나에게 아군이냐 적군이냐를 물었을 때에 내가 그 사람에게 아군이 아니라면 나에게 두 가지 시도가 들어와요. 첫 번째는 나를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회의나 회유나 제의가 들어옵니다. 달콤한 제의가 들어오죠. 어떻게든 자기 편으로 만들고 싶어서 나에게 어떤 제의를 하죠. 내 편이 되면 이런 것을 얻을 수 있다. 그래도 잘 안 먹히면 어떻게 합니까? 나에게 무슨 흠이 있는지 살펴보고 그 흠을 가지고 은근히 겁을 줍니다. 이거 너 이런 흠이 있지? 내가 다 알고 있어. 우리 편으로 오지 않으면 폭로한다. 겁을 주는 거죠. 아무 흠이 없는 사람은 좋은 조건을 제시하죠. 우리 편이 오면 이런 달콤한 것들을 우리가 제공해 주겠다. 그래서 자기 편이 되게 합니다.
또한 또 다른 시도는 뭡니까? 그것이 자기 편으로 만들기가 어려울 것 같으면 그때부터는 나에 대한 공격과 매도가 시작되는 거죠. 거짓과 음모로 나를 공격의 대상으로 간주하고 맹폭격을 가합니다. 적으로 간주하는 거죠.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두 가지, 두 가지 방식입니다. 내 편을 만들든지 만들려고 하다가 안 되면 적대적으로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예 적으로 간주하죠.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제삼지대가 있습니다. 내 편도 아닌 네 편도 아닌 하나님의 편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다. 너희는 네 편 내 편 하고 싸우는 인간의 편이지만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나의 길, 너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편, 너의 편이 아닌 하나님의 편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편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러면 이스라엘의 적들의 편? 그것도 아니시죠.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편에 속해 있을 때 하나님이 내 편이지, 내가 하나님의 편에 속해 있지 않을 때는 하나님 결코 내 편이 아니신 거죠. 예레미야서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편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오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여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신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지 않는다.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은 무너지지 않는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면서 실제로는 하나님이 극도로 싫어하시는 우상숭배를 하며, 하며 살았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 성전 다 폐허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편이 아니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을 무너뜨린 바벨론의 편이셨느냐? 아닙니다. 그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신 것은 분명하지만 이스라엘을 도륙하고 살해한 바벨론을 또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패망시키셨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편도 아니셨습니다. 예레미야서 바벨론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본문이 며칠을 다루다 보니까 며칠을 다루게 돼요. 아침 기도회 때 본문이 이어지는데 몇 장에 걸쳐서 바벨, 바벨론도 하나님의 편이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하나님은 누구의 편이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신 그분 자신의 편이십니다. 그럼 누가 하나님의 편이 되겠다고 자청할 수가 있느냐?
태양이 지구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제가 찾아보니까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의 거리에 태양이 떨어져 있어요. 그 멀리 있는 태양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잠깐만 바라봐도 눈을 스스로 감게 되는데, 그 태양이 눈이 부시어서 오 초만 있어도 저절로 눈을 감게 되는데 일억 오천만 거리 킬로미터 떨어진 그 태양을 직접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실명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속하기를 원해서 그분께 나아간다? 그분께 나아가려는 사람은 그분의 그 영광을 견디지 못하고 더 이상 다가갈 수가 없는 겁니다. 죽음을 면치 못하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 편에 속하기 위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에 다가가다가 눈이 멀어버리는 겁니다. 목숨을 잃게 되는 겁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죄 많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편이 될 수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까? 열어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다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앞에서 죽게 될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인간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아들 예수님께서 죄인된 우리 인간의 세상 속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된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청하셔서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 인간의 편이 되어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조차 아무도 자기 편이 되어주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절대 하나님의 편에 설 수조차 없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야 마땅할 사람들을 예수님이 대신 찾아가셔서 그들의 편이 되어 주신 것이죠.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들의 편이 되어 주신 겁니다. 죄인된 우리들, 세상 속에서는 네 편, 내 편에 끼어들지 못하고 양쪽에서 모두 다 상처받고 살아가는 우리들, 바로 죄인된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내 편이 되어 주신 겁니다. 죄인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죄악의 대가를 친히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으로 십자가에서 대신 치러주시고 삼 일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신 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편에 속할 가능성조차 없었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편으로 편입되어질 수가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주인으로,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왕으로 고백하면 나는 예수님에게 속하게 되고 예수님께 속하게 된 자는 하나님의 편으로 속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면 우리의 인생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편으로 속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편에 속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편에 속하게 됩니다.
이걸 이제 내 언어로 고백을 해봅시다. 예수님을 믿는 나는
예수를 믿는 나는
하나님의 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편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을 믿는 나는 하나님의 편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나는 하나님의 편이 되었습니다.
아멘. 복음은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길이 열린 겁니다.
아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편으로 편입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편으로 편입되어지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편에 속한 자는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 한번 함께 읽어봅니다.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그 누구도, 그 어떤 권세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 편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을 나의 유일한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은 세상의 편 가리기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람 편에 속하려고 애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만 서려고 한다는 것이죠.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손해보아도 오해받아도 주님의 편에서 속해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살려고 하면 때로는 오해도 받고 공격도 받습니다. 이 오해를 누가 받았을까요? 바울이 받았습니다. 유대교 교인들에게는 이방인을 옹호한다고 공격을 당하고, 이방인들에게는 유대인의 풍습을 가르친다고 오해를 받았습니다. 로마인들에게는 체제를 전복시키려고 한다고 오해를 받았습니다.
오해받는 게 어쩌면 당연한 거죠. 더빛교회가 처음 개척되었을 때에 제가 교단에 가입을 하지 않았어요. 지금 저희 교회는 카이캄이라고 독립교단에 속해 있는데, 제가 교단에 속한 교단 정치의 폐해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외국에서도 장로교, 또 감리교, 침례교, 순복음 목사님들 다 만나보면서 교단이 장점도 있지만 교단이 들어가게 되면 저에게는 단점이 훨씬 더 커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하나님 편에 서고자 하는 시도로 기존 교단에 들어가지 않은 것이죠. 성결교회에서는 아주 유력하고 존경받는 목회자 중에 한 분이 저희 형님입니다. 저희 형님 지난번에 오셔서 설교도 해주셨는데 성결교단에서는 뭐 잘 알려진 분이셔서 제가 성결교단으로 들어가면 유익과 혜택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일부러 포기하고 독립교단으로 들어온 거죠. 오늘 이 시대에 필요한 교회는 무언가에 속하려고 하기보다는 정말로 하나님 편에 서려고 하는 그런 교회가 필요하겠다, 저는 생각을 한 거죠. 십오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십오 절, 주님의 군대 사령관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의 발에서 신을 벗어라.
벗어라. 여호수아가 그대로 하였다.
여호수아가 그대로 하였다. 자신의 정체를 밝힌 하나님의 군대 사령관 앞에 여호수아는 절을 하며 엎드려집니다. 이것은 군대 사령관에게 대하는 태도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대표하는 그곳 하나님에게 엎드려지는 겁니다.
네.
그리고 말하죠. 사령관님께서 이 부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렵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내가 듣겠습니다. 라고 하는 태도입니다. 그때 사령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의 발에서 신을 벗어라. 신발을 벗으라는 것은 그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곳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역에 들어간 자로서 신발을 벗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말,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편에 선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역에 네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거죠. 내가 살아가는 지경이 내 영역이 아니라 이곳이 주님의 영역. 내가 내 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편으로 살아간다는 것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는 신발을 벗는 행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명선언문에 매주마다 고백하는 첫 번째 고백이죠. 첫 번째 고백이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을 인식하겠습니다.
날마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 그 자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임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곳에서 확인하면 우리는 우리의 추한 신발을 벗는 거죠.
아멘.
그러면 우리는 매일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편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세상은 자꾸 네 편, 내 편으로 이렇게 가릅니다마는 우리는 그 자리에서 매번 신발을 벗는 겁니다. 그 신발을 벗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내 편이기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편에 참여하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거대한 역사의 참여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지금도 진행되는 그 복음의 역사의 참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죄인된 내 편이 되어주신 예수님이 계신데, 이미 죄인된 내 편이 되어주신 예수님이 계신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자꾸 하나님께 내 편이 되어달라고 떼씁니다. 그런 떼쓰지 말고 이제 이미 내 편 되어주신 예수님 의지해서 내가 하나님의 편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멘.
여기 이 자리에서 내 편으로 내가 누리던 그 모든 기득권, 내 편으로 쥐고 있던 모든 집착과 아집들, 내 신을 벗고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영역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의 편에 서서 내 신을 벗고 복음으로 하나 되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앞에 약속의 가나안 땅을 펼쳐주신 것처럼 우리도 이곳 파주 운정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의 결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